안녕하세요. 박선민입니다. 오늘은 이 주차 이 차 시입니다. 앞서와 마찬가지로 이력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특별히 연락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이력서에 이름 쓰는 방법과 연락처 쓰는 방법을 익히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름 쓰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이력서를 쓸 때 이름을 첫 번째로 full name으로 전체 이름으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full name이라 하면 뭘까요? 우리나라의 어, 이름을 두 개로 나누면, 두 부분으로 나누면 첫 번째 부분은 이름이 되고요. 두 번째 부분은 성이 됩니다. 이름, first name을 먼저 쓰셔야 하고요. 그리고 나, 다음에 스페이스 띄어쓰기를 하나 하신 다음에 성, last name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름 full name을 쓸 때는요. first name, 이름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칸을 하나 띄우고 last name, 성을 쓰시면 됩니다. 여권상에 영문명이 있다면요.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권에 어, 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은 공식적인 내용이고요. 특히 이름은 굉장히 공식적인 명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영미 문화권을 보면 보통 공식적인 이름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별칭으로 사용하는 닉네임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 매튜가 자신의 이름이다 라고 할 때 보통의 일상 대화에서는 Matt 이렇게 대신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이력서에서는 Matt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Matthew 이렇게 full name을 써줘야 되듯이 어, 닉네임을 쓰지 마시고요. 여권상의 영문명을 그대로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주소 쓰는 방법입니다. 주소를 쓸 때는요, 우편물을 받을 수 있는 주소를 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취업에 합격을 했거나 아니면은 유학 지원에 합격을 했을 때 회사나 학교에서 이런 패키지 우편물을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받을 수 있는 주소를 써야겠죠. 그래서 예전에 어, 내가 이사갈, 이사 갔던 예전의 집 주소를 쓴다거나 그러면 우편물을 받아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 이사를 계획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 이사가 만약에 일주일 뒤다. 그런 경우에는 새로 이사할 부, 그런 주소를 써, 써주시는 게 더 좋고요. 어, 나는 어, 집에 이사를 자주 한다 라고 하는 경우에 내가 지금 학교의 학생이거나 아니면은 현재 일하고 있는 직장에 앞으로 꾸준히 다닐 계획이라면 어, 그런 주소를 써주셔도 됩니다. 이제 어, 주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주소를 쓰는 방법은 우리나라와 거꾸로 반대 순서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반대 순서라는 말이 뭐냐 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대전시 유성구 대학로 이백구십일 뭐 건물 번호 이렇게 쓰잖아요.
거꾸로 작은 단위부터, 우리나라에서는 큰 범위에서 점점점 작은 범위로 가지만 영문으로 주소를 쓰실 때는 작은 범위, 건물 번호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번지수, 그리고 뭐 광역구, 그 다음에 광역시, 그리고 난 다음에 외국에 지원을 하시는 경우 혹은 외국에 지원을 하지 않더라도 영문 이력서를 쓰시는 경우에는 국가명까지 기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전광역시 유성구 대학로 이백구십일 번, 어, 일 번지 과학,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 우편번호 삼사일사일 이렇게 만약에 한국말로 한국어로 주소를 썼다면 영어로는요, 카이스트가 먼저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어, 이백구십일 대학로 이렇게 쓰셔야 하고요. 그 다음 단위가 뭐죠? 구 단위죠. 그래서 유성구, 그 다음에 어, 대전, 그리고 삼사일사일 이렇게 쓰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력서는 어떤 형태라고 했죠? 말하기 형태도 아니고 문서 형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작은 오류도 굉장히 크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면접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는 이런 쉼표 하나, 커마 하나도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데요. 언제 커마를 주소 안에 써주냐 하면 카이스트 건물 혹은 지칭을 하는 그거 다음 기관 다음에 커마, 그 다음에 번지수 이구일 대학로 커마 유성구 커마 대전, 그리고 아무 커마 없이 그냥 zip code라고 하죠. 우편번호 삼사일사일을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전화번호 쓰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편 번호를, 주소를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사실 많은 경우에, 어, 합격의 여부를 주소나, 어, 전화, 전화로나 아니면은 이메일로 알려, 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쓰셔야 하는데요. 국가 번호를 포함한 휴대폰 번호, 요새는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분들이 휴대폰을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집전화는 집에 있지 않는 한 전화를 받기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항상 휴대하고 다니시는 휴대폰 번호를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가 번호는 팔이입니다. 그래서 휴대폰 번호를 쓰실 때는요, 팔이 다시, 그리고 우리나라의 지금 핸드폰 번호는 다 공일공으로 시작하잖아요. 이때 공은 제외하시고 쓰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팔이 다시 일공 다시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본인의 나머지 전화번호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팔이 다시 일공 다시 일이삼사 다시 오육칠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어, 막연하게 어렵게 생각됐던 영문 이력서 쓰기가 하나하나씩 차근차근하게 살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그 지금 영문 이력서에 써야 되는 모든 룰들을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잘 따라오시면, 어, 아름답고 완벽하고 에러가 없는 그런 영문 이력서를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좀 자신감이 생기셨나요? 그러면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이메일 쓰기입니다. 굉장히 많은 어, 나라에서 나라별로 시간이 다르고 그리고 전화를 이용할 경우에는 어, 유료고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많은 기관에서 취업하는 회사나 아니면 공부하고 싶은 학교에서 이메일로 연락을 아마 가장 많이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어, 또 더 좋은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요. 학교나 기관 정보를 포함한 이메일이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카이스트 학생이다. 그러면 카이스트 계정 이메일이 있잖아요. 그런 카이스트 계정 이메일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또한 어, 같은 카이스트 이메일이 아니고 외부에서 오는 이메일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지원을 취업이나 유학 지원을 하신 후에는 각 기관에서 혹은 그 오는 이메일이 스팸 메일로 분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력서를 제출한 후에는 스팸함을 어, 꼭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본인의 이름 그리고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을 썼으면 여기에서 끝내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기타 연락처가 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나만의 홈페이지를 운영, 운영을 하고 있다 라는 경우에는요. 자신의 홈페이지 어, 주소를 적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새 그 본인을 피알하거나 아니면 네트워크를 하기 위해서 많이 쓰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링크드인이라는 건데요. 그 주소를 명시하셔도 됩니다. 링크드인을 쓰시는 경우에는 명시하셔도 되지만 내가 링크드인을 쓰지 않고 있다라는 경우에는 굳이 링크드인 계정을 새로 만들어서 어, 거기에 내용을 막 입력한 다음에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좋은 이력서를 준비를 하고 인터뷰 준비를 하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요. 만약에 자신의 홈페이지나 링크드인이 있다면 넣지만 있지 않으신 경우에는 굳이 새로 만들어서 지금부터 추가하거나 그런 노력을 들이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예시입니다. 제 이름을 적어봤는데요. 제 이름의 영문 여권에 쓰여 있는 제 이름이에요. Sunmin Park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제가 있는 호수 그리고 엔 포 같은 경우에는 저의 건물이거든요. 건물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백구십일 대학로 번지수를 쓰고 유성구, 대전, South Korea 그 다음에 삼사일사일 이거는 뭐였죠? 예, 우편번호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elephone number 같은 경우에는 국가 번호를 쓰시는 거죠. 팔이 다시 일공 다시 오오오 오오오 이렇게 뒷자리를 마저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메일 같은 경우에 제가 기관이나 학교 이메일을 쓰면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은 기관이나 학교의 이메일을 가지고 계시면 쓰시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지메일을 쓰셔도 무방합니다. 네, 예시를 잘 보셨으면 제가 다른 예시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크게 쓰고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직업이나 아니면 직종을 쓰신 다음에 어, 이렇게 bullet point로 만들어서 아이콘을 예쁘게 만들어서요. 어, 전화번호나 뭐 주소를 먼저 쓰고 그리고 전화번호를 쓰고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네, 예시가 다양하죠. 또 다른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역시 어, 니콜라스 브라운인데요. 니콜라스 full name 중에 first name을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성 브라운을 나중에 썼죠. 이렇게 두 개의 어, 성, 이름과 성을 약간 색깔을 나누어서 표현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 보다시피 주소를 쓰시고 전화번호와 이메일을 쓰시면 됩니다. 네, 어, 이번 차시에는 연락처 쓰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차시에는요, 학력란, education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